안녕하세요. 아, 우리 노마드톡의 유해근 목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방kat 목사입니다.
아, 오늘 아, 유해근의 노마드톡에는요, 아, 우리 나섬 사역, 우리 꼭 나섬 공동체 안에 있는 건 아닌데, 아, 한국교회의 시니어들이 참 한국에 많죠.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많은데, 은퇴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사시는 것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한 칠 년 전에 제가 뉴 라이프 미션이라고 하는 어, 한국교회 새로운 시니어 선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벌써 이제 그 Vision School, New Life Vision School을 하는데 일 년에 두 번씩 십사 기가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모신 분은 바로 우리 New Life Vision School 십사 기의 대표로 어, 이제 수료하신 우리 이충무 장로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장로님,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우리 장로님은 지금 어느 교회 장로님이시죠?
아, 예, 저는 창의문 교회에 섬기고 있습니다. 예, 창의문, 예, 종로구 세검정에 있습니다.
창? 아, 창의문. 아, 네, 세검정에 있는. 그, 제가 듣기로 장로님 평생 교단에 계셨고요.
네, 그렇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시작해서 나중엔 중학교 교사로 있었습니다.
아, 네. 이 교단에서 오랫동안 학생들, 아이들 가르치시다가 이렇게 이제 은퇴하시고, 아, 이제는 은퇴 후에 두 번째 인생을 어떻게 살까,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 우리 뉴라이프 어, 비전 스쿨에도 이렇게 참여를 하시게 됐는데요. 어떻습니까? 이번에 우리 십사 기로 수료하셨는데 좀 느낌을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어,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어, 단순히 사실은 한국어를 통해서 어, 이주민 그 분들을 어, 서- 어, 어떻게 도움을 줄까 그런 생각으로 출발을 했었어요. 그런데 와서 교육을 하는 동안 아, 그거는 그- 극히 한 작은 부분이구나.
음. 네.
아, 선교의 어떤 정말 그 새로운 패러다임이 있구나 하는 것을 어, 굉장히 그 깊이 느낄 수가 있었던 그런 좋은 계기였습니다.
음. 뭐 이제 도전이 좀 되셨습니까?
아, 그럼요.
음,
근데 목사님, 그 전에 한 가지 궁금해하는 것은 지금 우리 사실 이 뉴 라이프 비전 스쿨 장로님은 다른 교회 장로님이시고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시는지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시죠.
아, 예. 원래 저는 제가 먼저 안 건 아니고요. 저희 이제 집사람이 음, 좋은 교사 모임이라는 그 모임에서 이 목사님 강의를 들은 거예요.
네.
제가 여기 한국에 없을 때였는데,
아,
음,
어, 제가 평소에 이제, 어, 봉사를 거기, 어, 외국에서 마치고 돌아오면, 어, 한국어를 통해서 이주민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걸 알고 있었다가 마침 그런 말씀을 듣고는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당신이 귀국하면 어, 걱정할 것 없다. 이미 정해진 좋은 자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소개를 <laughs> 해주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어.
예.
그럼 꼭 강의를 통해서 여기까지 오시, 오시고.
그렇습니다. 예.
그 장로님은 그 학교에 이제 그 교사로 이제 은퇴하시고 인도네시아 가셔가지고 어, 코이카 한국어 어, 봉사 요원으로 나가셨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아, 예.
네.
어, 사실은 그 코이카로 가기 전에부터 저는 이제 은퇴를 하면 그, 어, 외국인 이주, 그 다문화 이주민들을 그 한국어로 섬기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부터 가졌었어요.
음.
근데 그 당시로는 이제 모색을 해보던 중에 딱히 어디 가서 어떤 방법을 해야 될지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네. 음.
그러던 중에 어, 코이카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일단은 외국에 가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외국에 가서 그런 봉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후에 귀국해서 할 길을 찾아보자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마침 제가 이제 국어교사로 있었으니까 어, 한국어를 교육을 지원을 했고 인도네시아에서 마침 반둥이라는 도시에서 그 인도네시아 교육대학에 새로 생기는 한국어 교육과가 있었어요.
음. 네.
거기에 교수 요원이 필요하다는 것하고 이제 맞았죠.
음.
그래서 제가 거기서 한국어 교육과 학생들을 가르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 그 우리 교회에 우리 장로님 같이 장로님 굉장히 일찍이 깨이신 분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보통 이제 이거 오십 대 중후반 혹은 뭐 육십 대 초반에 이렇게 이제, 어, 이제 은퇴를 하지 않습니까?
네.
은퇴를 하시면은 대체로, 어, 은퇴 이후의 삶을 뭐 특별하게 준비하고 은퇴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냥 뭐 은퇴 이후에는 그냥 뭐, 뭐 어떻게 되겠지, 예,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은퇴하시는데, 장로님은 은퇴하시면서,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또 은사와 재능을 또 인도네시아에 가가지고 한국어 교육으로 또 봉사하고, 특별히 이제 전 세계가 말이죠. 우리 빵가지 목사도 이제 그걸 느끼겠지만 한국어에 대한 붐이 대단하죠.
그렇습니다.
어? 가는 곳마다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이 멋진 나라가 됐는지요. 이 한류라고 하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특별히 한국어에 대한 관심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고, 특별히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이주 노동자들은 무조건 한국어를 할 줄 알아야만이 들어옵니다. 이게 기본적인 조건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어 교육을 받는 것이 지금은 동남아시아를 비롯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주 노동자들에게는 이거 굉장히 큰 고민거리예요. 이때 시니어들이 한국어를 통해서 선교는 물론이고 한국도 알리고 또 자신의 삶을 이 은퇴 이후의 삶을 보다 풍성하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선교, 이보다 더 좋은 두 번째 이 은퇴 이후의 삶이 어디 있겠느냐고요.
네, 그런 생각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네, 그래서 장로님 이제 뉴라이프 비전 스쿨 이제 십사 기 벌써 일 년에 두 기 수씩 수료를 하니까 십사 기니까 벌써 칠 년이 지난 겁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우리 뉴라이프 미션에서 비전 스쿨을 하셨어요. 벌써 한 이백 분이 넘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수료를 하셨는데, 아, 열 번의 코스 있죠. 열 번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어, 강의를 하는데 어때요? 재미있으셨어요? 대체로 어떤 뭐 느낌이 좀 장로님 도움이 되셨나요?
네, 근데 장로님 답 잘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강사 두 분이 바로 옆에 앉아 있어가지고.
<laughs>
아, 예. 근데 그, 그 강사분들이 어떤 뭐 이론적인 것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것, 때로는 본- 본인들이 직접 그 사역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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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생생했습니다. 예.
그죠? 현장 중심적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대문, 이제 우리가 빵가지 목사님이고 우리 동대문 비전센터, 뉴라이프 비전센터를 우리 이 노마드 톡에 한번 소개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렇게 장로님처럼 이제 비전 스쿨을 수료하시면은 동대문에 가셔서 이주민 선교, 어, 사역, 이제 사, 선교사로서 사역을 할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동대문에 가면 내가 딱 써 있잖아요. 동대문에 은, 또 동대문이 땅끝이다.
땅끝이다. 맞습니다.
어? 이게 은퇴는 없다. 동대문이 땅끝이다. 이게 우리 뉴라이프 미션의 모토 아닙니까?
예, 정말 온 세계가 이제 동대문에, 동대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목사님께서 거의 십 년 전에 저, 전이신가요?
네.
그 말씀할 때, 아, 정말 동대문이 땅 끝일까라고 생각 한번 해봤는데요. 아, 정말 저도 외국인으로서 예, 동대문에 그렇게 외국인이 많이 있는 거는 몰랐습니다.
음.
물론 저도 몇 번 가봤지만, 근데 어느 날 목사님이 그 이야기 하니까 정말 땅 끝이 동대문에 모이더라고요, 목사님.
장로님도 가보셨죠, 동대문에?
예, 이번에 거기 가서 사실은 <clears throat> 실감을 했죠.
어떠셨어요, 느낌이?
왜냐면 저도 동대문에 그렇게 구체적으로 뒷길 같은 데 가본 적이 없거든요.
네.
가니까 야, 이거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정말 그 많은 이주민들이 한국에 와 있을 뿐만 아니라 어, 굉장히 어떤 타운을 형성할 정도까지 이렇게 돼 있다는 걸 비로소 저도 깨달았죠.
아, 그럼요.
네, 중요한 것은 그 땅 끝에는 우리 나섬 비전 센터가 있는 거는 얼마나 정말 큰 복입니다, 이거. 그리고 그 아, 작은 공간에 정말 외국인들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서 자리가 없, 없는 만큼 예, 시간 스케줄을 다 하나하나 다, 다 짜고 아무튼 자리가 부족합니다. 요새 그만큼 외국인들 우리 비전 센터에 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좀 보시는 분들이 우리 뉴라이프 미션, 특별히 뉴라이프 비전 스쿨을 통해서 어, 새로운 선교의 도전을 받으시고, 그리고 어, 동대문이 땅끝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동대문에 얼마나 많은 외국인이 모여 있는지요. 동대문은 토요일 주일날에도 그 주변에 은행이 문을 열어요.
음.
예?
맞습니다.
은행이. 왜 거기 외국인들이 하도 많이 오니까. 아, 그럴 만큼 거기는 땅끝이에요. 하루에도 수만, 많게는 수십만 명의 이주민들이 동대문 지역을 오고 갑니다. 바로 그 중심에 비전센터가 있고, 그곳에서 이주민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요즘 미용도 해요.
네, 맞습니다.
예? 이미용도 어 이제 그 머리도 잘라주고 기술도 가르쳐주는 쌤 이제 그 프로그램도 하는데, 그리고 예배도 있고, 이런 사역을 우리 한국교회 시니어, 우리 이충무 장로님과 같은 아, 이런 아, 시니어 은퇴자들이 아, 그곳에서 선교하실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드리고 그 현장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제가 그 사역을 주도했지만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음, 네.
아, 정말 이제 뭐, 어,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거기까지 왔죠. 앞으로 우리 장로님 이제 계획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예, 저는 이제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 사실은 마음 먹었던 것이 이제 실현 가능하다는 걸 일단 알았죠. 그래서 어, 한국어 교육을 할 수 있는 이제 제가 일단 신청을 해두었습니다.
네. 네.
해두었는데 이제 에, 그 이를테면 배우기를 원하는 분하고 저하고 이제 시간대가 잘 맞아야 되겠죠.
음.
네,
그렇죠.
일단 아까 판가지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이미 어, 굉장히 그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거기서 받고 있고 그 공간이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스케줄이 빡빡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실은 기다리는 입장이기도 하고요. 어, 아주 그 기대감을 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동대문에서 어, 그렇게 이주민들 대상으로 사역을 잘 하시면 또 하나님이 또 우리 빵가지 목사님 이제 인도로 역파송하잖아요, 장로님. 예. 또 우리 호자트 터키에, 또 우리 투하 이제 베트남에, 또 몽골에 우리 보르마 목사님, 이렇게 아주 멋진 훌륭한 역파송 선교사님들이 있는 현장으로 또 가셔서 그곳에서도 한글을 가르치시거나 또 은퇴자, 은퇴 이후에 또 이 시니어 선교사로서 어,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걸 우리는 미션 하이웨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이제 사역에까지 연결되어 있다.
네,
그러니까 비전 뉴라이프 미션은 단순한 그냥 시니어 선교회를 넘어서서 동대문의 현장이 있고 그곳에서 실제적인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한번 해보시고 또 나아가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역파송 선교사들, 나섬의 역파송 선교사들과 더불어 또 세계 선교 현장에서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아, 점점 점점 선교의 이 지평이 확장되는 거죠. 우리 이충우 장로님은, 저는 장로님 동대문을 넘어서 이제 땅끝까지 한번 가보시죠. 세계까지.
아, 예, 그런 기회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얼마든지.
또 이런 게 알려지면 그런 길을 모르던 분들도 어, 새롭게 그런 기회를 찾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장로님께서 좀 많은 분들에게 우리 뉴라이프 미션도 좀 소개해 주시고, 동대문 사역도 좀 알려주시고, 또 나아가서 정말 역파송 선교사들과 선교지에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애쓰는 그런 많은 그 은퇴자 선교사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게 되기를 저도 소망합니다.
네, 목사님, 아, 그, 한 가지 목사님께서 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십오 기는 혹시 언제 시작하는지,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뉴라이프 비전 스쿨 이제 십오 기가 구월 달에 시작이 돼요. 구월 첫째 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네.
아마 이 방송의 자막으로, 어, 우리 이, 아, 우리 이 목사님, 어?
네. 이종희 목사님.
아, 이정희 목사, <laughs> 예. 우리 이정희 목사님이 우리 뉴라이프 미션의 담임, 담당 목회자인데, 우리 이 목사님의 전화번호를, 아, 이 방송의 자막으로, 어, 넣을 때 많은 분들이 그 자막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이제 구월에 시작하는 뉴라이프 비전 스쿨 십오 기, 어, 공부에도 함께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우리 이충무 장로님과 같은, 아, 그런 멋진 그런 시니어 선교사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장로님 오늘 뭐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그냥 귀한 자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쪼록 앞으로도 우리 장로님이 하나님께 더 크게, 아, 높이 쓰임 받기를, 아, 바랍니다.
아, 예, 목사님 하시는 그 좋은 일,
네.
네.
어, 이번 기회에 아무튼 저를 통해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알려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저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